봉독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 신약성경 삼백팔십팔 쪽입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시온 찬양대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립니다.
아멘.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말씀의 제목으로 이렇게 또 기억하기 위하여.